형, 레슬링 한 판 해. 어?
놔. 아, 놔. 에이, 어? 한 판 하자니까.
야야야.
아유, 이 자식 왜 나? 야, 그만해. 아, 형. 아유, 아유, 진짜 이 자식이 그냥. 우와, 씨. 야야야, 야, 어지러워. 형.
야야야, 그만해, 시거라.
아유, 어지러워.
어?
어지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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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
아, 뭐 한번 풀었다.
엠마, 너 풀려면 너 혼자 풀지. 왜 날 갖고 그래? 아우, 저 자식은 아주 만만한 게 나야, 어려서부터.
아이고, 같이 즐겨. 어? 어.
에?
어.
야, 너나 즐겨, 너나 즐겨, 인마. 아, 그러다 인마 나 허리를 다치면 어떡할? 아, 허리야.
아유, 허리를 왜 다쳐? 형은 영원한 내 밥이야, 밥. 어.
에이구, 진짜 이걸 그냥 이거 씨.
어.
어? 어?
덤벼.
어? 어?
야야야야.
아유, 날 잡지 마.
덤벼.
어? 저거 잡어, 저거 잡어.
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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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아유.
어.
앞으로 힘자랑하지 마. 어? 힘자랑하지 마, 임마.
아, 왜 위에 있고 좋잖아.
우에 김 뭐가 좋아?
어?
난 하나도 안 좋아, 임마.
어?
자식이.
아,
이거 내 저거 꼴보기 싫어서라도 내 빨리 장가를 가든가 해야지.
에휴.
아이고.
아, 시원하다. 아,
너 나 한 번만 더 나한테 손 대봐라. 응?
아, 참. 손 대면, 어?
응, 응.
어쩔 건데?
손 대봐라, 너.
응, 응. 탔어, 탔어, 차.
<laughs> 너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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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것도 정말 애다 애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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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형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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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정말 둘 다 똑같이 정말.
하지마, 너, 하지마.
야야야야. 아이.
아, 진짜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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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일로 와, 일로 와, 너.
어, 덤벼.
덤벼? 어, 그래. 아유, 진짜.
야야야야야 야야.
아유, <laughs> 자식아.
좋아.
저 자식이 형알기를 어떻게 알고. 아, 지금.
야야야야야.
어,
야, 물 받아 대. 야야야. 진짜 정말.
어, 하지 마, 너. 너 이거 소파 다 젖어. 하지 마.
아, 그럼 나는 못 부릴 줄 알아?
정말 이거.
하지 마, 너.
<laughs>
아, 하지 마! 여기 물바가지 하나만 갖다 줘요.
야야야야야.
물!
아유, 씨. 하지 마.
이건 정말 혼자 보기야.
하지 마.
마, 마!
야, 비디오들 이거 하나
하지 마, 임마.
자, 큰 거 갑니다.
이래? 다 큰 총각.
아유, 하지 마.
아유, 저 소파 꺼지겠네.
이거 하지 말라고.
똑같아요.
아유, 줘요. 야. 그래, 그래.
아줌마, 죄송.
저녁 먹어.
어?